쏘렌토R 풀케어 DIY 영상 인트로 설명, 녹 제거, 광택, 썬바이저까지 쏘렌토R을 위한 풀케어 DIY를 소개합니다. 초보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완벽한 셀프 정비 tutorial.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5위입니다. 정우케미칼 녹이요 프로로 금속 녹 완벽 제거. 정밀 부품도 안전하게 착색과 냄새 걱정 없이 깨끗하게 녹을 지워보세요. 33% 할인된 가격에 득템하세요. 녹제거와 방청윤활까지 한 번에. 4위입니다. Meguiar's 골드 클래스 카나우바 플러스 왁스로 빛나는 광택을 경험하세요. 25,390원으로 만나보는 프리미엄 페이스트 왁스가 당신의 차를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쏘렌토R 운전자에게 시원한 햇살 가리개를 경동 썬바이저로 쾌적한 드라이빙을 경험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타이어 광택. 이제 걱정 끝. 파이어볼 타이어 야누스 광택제가 25,500원에 당신의 타이어에 놀라운 광채를 선사합니다. 자신감을 더해줄 멋진 드라이빙. 지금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을 차량 전체에. 프리라이프 차량용 써큘레이터 선풍기가 43% 할인된 14,570원에 쾌적한 드라이빙을 위한 필수템.